본격 밀리터리 팟캐스트 밀떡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고현준입니다.
안녕하세요. 국방정론 박찬준입니다.
안녕하세요. 놀러온 정명섭 작가입니다.
제가 그 얘기를 못했는데 요즘 이렇게 길거리 다니다 보면 그 뭐 방송에서 저를 보셨거나
네.
음,
아니면 뭐 다른 형태로 저를 알고 계시는 분들이 종종 아는 체 하실 때 있어요.
No.
근데 최근에 저 밀떡입니다 라는 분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어,
음.
밀떡이 어느 정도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그 영향력을 키워가고 있다.
음,
저는 이렇게 봅니다.
음.
아, 그분이 저한테 물어봤습니다.
네.
박찬준은 어떤 사람이냐?
<laughs> 뭐라고 대답했는지 궁금해진다.
좋은 분이라 그랬어요.
아,
예.
아, 다행이다.
어.
<laughs>
사실은 엄밀히 말하자면 군사 기밀입니다. 예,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예.
아, 군사기밀 그 자체죠. 네.
그 괜찮죠?
뭐 어떻게 해주셔도 다 좋죠, 저는.
음.
음, 그럼 뭐 연봉이나 이런 거 제가 까도 됩니까 가서?
까세요. <laughs>
<laughs> 아,
도움되는 일이면 뭔들 못하겠습니까?
네.
박찬준의 모든 것은 제 손 안에 달려 있습니다. 예.
아하, 네.
어, 전 세계에서 박찬준을 가장 어, 잘 뭐랄까 관리하고 예, 핸들링할 수 있는 사람 바로 저 아니겠습니까?
아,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음, 인정?
인정?
예.
네. 다쳤어요.
예, 엠오유를 맺고 어, 예.
네.
어,
<laughs>
네.
딴 데 가서 딴 소리 하면 안 돼요.
아예 안 할게요.
어, 어.
예.
자, 밀떡이랑 독점 계약했어요.
아,
<laughs> 자, 오늘은 또 어, 저희 밀떡의 아주 주요한 어, 구성인 우리 정명섭 작가의 시간 아니겠습니까?
네.
네.
만약에입니다.
네. 이번 주 만약에는 우리가 스텔스 전폭기를 보유한다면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자, 만약에입니다.
네. 네, 그렇죠.
만약에 우리가 스텔스 전폭기를 보유한다면,
네. 먼저 폭격이라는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게요.
음,
폭격은 뭐냐면 항공기에서 폭탄을 떨어뜨리는 걸 말합니다.
이렇게 뿡,
뭐, 예, 에어스트라이크, 뭐 공습, 뭐 폭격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비행기의 발전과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죠. 라이트 형제가 비행기를 띄우고 십몇 년 있어서 제일 차 세계대전이 벌어집니다. 그때 비행기는 당연히 군용기로 쓰이는데 처음에는 관측용 정도로, 네.
그러니까 위에 떠서 보는, 네.
그리고 그러다 가끔 상대편 비행기랑 마주쳐.
어.
그럼 처음에는 손 흔들고 지나갑니다. 예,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다른 사실 무기도 없고, 어.
예, 그러다가 권총을 뽑아듭니다. 한 놈이.
비행기 위에서, 어.
비행기 위에서. 그러면 권총보다 긴 게 뭡니까?
장총,
장총이죠. 장총을 쏘기 시작합니다.
어.
그리고 장총은 한 발 쏘고 또 당겨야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기관총을 달기 시작해요.
어허.
그리고 중간중간에 뭐 벽돌, 뭐 장화 이런 거 던지기도 하고, <laughs> 예. 그래서 맞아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예.
장화는 뭐야 또?
그게 이제 전투기로 발전했고, 그 다음에 생겨난 게 적진 위로 갈 때 밑에서 이렇게 위에 올려다 보이는 적군 머리에 처음에 진짜 벽돌, 예.
돌멩이 던졌다. 어.
그 다음에 변기 매달아서 떨어뜨리고, 예.
음, 무거운 것들.
무거운 거 뭐 맞고 머리 깨져라 이러다가 수류탄, 네, 던지기 시작한 게 그 폭격기가 된 거죠.
예. 어. 거기다 이제 폭탄을 쓰기 시작한 거고. 음. 예, 예.
박격포탄 던지고, 처음에는 그냥 한두 대 가서 몇 개 더 던지고 말았죠. 뭐 쓸 수 있는 것도 없었고 던질 수 있는 무기도 없었고.
그리고 그만큼 싣고 갈기도 힘들었고.
그렇죠.
어.
그러다가 전략 폭격의 핵심이 된 건 제이 차 세계대전.
음.
비행기들이 엄청 커졌습니다.
그러니까 비약적으로 발전했죠, 사실은.
맞습니다.
예, 항공기술이.
그 이 차 세계대전을 상징하는 여러 이미지들 중에 하나가 베를린 폭격을 하기 위해서 저 고고도로 날아가는 비십칠 플라잉 포트리스.
예. 그러면서 퐁퐁퐁퐁 뭐 떨어지는 거.
네, 맞습니다.
예.
그러면 비행기들이 진짜 백 대, 이백 대 아니면 뭐 천 대 이렇게 몰려가서 떨어뜨리는 건 우리가 융단 폭격이라고 불렀잖아요.
예, 예.
태평양 전쟁에서는 비이십구가 날아가서 도쿄를 쑥대밭으로.
으흠. 그리고 뭐 마지막에 원포까지도 그렇게 정리가 되니까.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공습이라는 게 장점이 생각지도 못한 데를 찾아냈어요. 하나 뭐냐면 포탄을 쏘려면 포신의 압력을 버텨야 되니까 포탄의 껍데기가 두꺼워야 돼요.
으흠.
그 얘기는 안에 장약을 많이 못 넣다는, 폭약을 많이 못 넣다는 얘기인데 항공기는 포신으로 쏘는 게 아니잖아요.
음. 떨어뜨리니까
떨어뜨리면 되니까 그 폭탄의 상당 부분을 폭약으로 채울 수 있어요.
살상력이 더 커진다.
그리고 화포보다 훨씬 더 뒤로 가서 떨어뜨릴 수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 나, 예.
적진 깊숙이 들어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대부분의 전쟁을 신문이나 라디오로 보던 사람 머리 위에 전쟁을 맛보게 해준 거죠.
예.
이게 이제 전략 폭격의 한 가지 방식이고, 옛날에는 뭐 조준하거나 뭐 이런 방식이 없으니까 그냥 때로 가서 떨어뜨리는 가장 대표적인 게 도쿄 대공습.
음.
도쿄를 진짜 완전히 잿더미로 만들어 버렸거든요.
예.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도 아, 이제 우리는 전쟁에서 끝났다, 졌다라는 거를 확연히 일깨워준 방식이었는데 인명피해는 도쿄 대공습이 원폭보다 더 많았어요.
그러니까요. 뭐 아예 이렇게 박살이 난 거지.
네. 맞습니다. 네.
예, 도시 자체가.
그런데 지금은 그런 대규모 전략 폭격, 융단 폭격은 불가능합니다.
어.
왜냐하면 대공무기도 엄청 발달했고, 그 다음에 예전에 전략 폭격이란 게 엄밀히 얘기하면 어떤 목표물이 아니라 그 적성국의 국민 자체가 목표거든요.
그렇지. 그러니까 대충 떨어뜨리는 거지.
그래서 뭐 목표물이 맞으면 좋고 목표물이 안 맞고 옆에 있는 사는 주민이 죽어도 괜찮아요.
그렇죠. 그렇죠.
왜냐하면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무기는 저항하려는 마음이거든요.
예. 음.
이거를 완전히 쑥대밭으로 만들 수 있었기 때문에 그런 융단 폭격을 사용했다면 지금은 타국의 비무장 주민을 목표로 삼을 수 없어요.
음, 음. 그럼요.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전략 폭격의 트렌드 자체가 완전히 바뀌어졌고, 그러면서 등장했던 게 스텔스 폭격기였죠.
자, 이 스텔스 나오는데 제법 오래 걸렸어요. 예.
<laughs>
언제 나오나 했어?
그러니까
<laughs>
네, 이게 왜냐하면 설명을 좀 길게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고, 여기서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그 유명한 스컹크 웍스입니다.
예. 스컹크 웍스.
네, 일종의 개발팀인데 이 개발팀에서 막 연구했던 게 그 유명한 나르는 다리미 에프 일일칠이었어요.
음흠. 나르는 다리미.
처음에는 비행기 모양 보고 지금도 저게 날 수 있어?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죠. 왜냐면 이게 삼각형으로 돼 있고 막 직선으로 돼 있어서 농담 삼아 그 비행기 안에서 원형은 하나밖에 없다. 타이어.
어. 이게 얼핏 보면 우주선처럼 생겼잖아.
어, 나머 왜?
어.
그리고 저게 날아?
막 이렇게 생각했는데 최첨단의 기술, 그 다음에 이렇게 만들었던 이유가 스텔스, 그러니까 적의 레이더파를 반사하거나 흡수해서 존재 자체를 지워버리는 이 스텔스 폭격기가 적진에 들어가서 고가치 표적이나 중요한 목표물에 폭탄을 한두 발 떨어뜨려서 pinpoint로 탁 터트리고 돌아오는 게 이제 어떻게 보면 최근에 전략 폭격의 하나의 트렌드가 이제 돼버렸던 거죠.
음. 음흠.
그러니까 최근에 전략 폭격을 하려면 미국처럼 제공권을 완전 장악해버리거나 그게 안 되면 스텔스 폭격기, 최소한 스텔스 전폭기를 보유해야만 여기에 해당이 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아까 얘기했듯이 가능성은 적지만 스텔스 폭격기를 보유한다면 과연 어디다 써먹을 수 있을까?
음흠.
라는 게 이제 오늘의 핵심이죠. 그리고 우리가 만약에 보유했을 때 효과는 뭐냐면 첫 번째로 농담이 아니라 진짜 북한을 떨게 만들 수 있죠.
그렇지.
이게 우리가 유도무기 체계가 엄청 발전했잖아요.
음.
저도 앞으로 더 발전하고 더 많이 보유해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근본적인 약점이 하나 있어요.
음.
발사해서 명중까지 시간이 좀 오래 걸리죠. 뭐 몇 분이라도 소요가 돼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A라는 표적을 맞추기 위해서 탄도미사일을 발사했다. 그러면 인공위성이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수단으로 인해서 이게 발사 단계에서 포착이 될 수 있거든요. 상대방한테.
음흠.
그러면 상대방은 그 목표물을 이동시키거나 아니면 숨어버리거나 이렇게 되면 목표에는 명중하지만 목표물을 제거하지 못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거든요.
음.
그리고 목표가 예를 들어서 A도 있지만 B도 있고 C도 있고 어딘지 모르겠어 라고 할 때 되면 최종적으로 결정할 때까지 시간이 걸리는데 요 결정하는 과정에서 timetable을 놓쳐버릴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이런 문제들이. 네.
어.
근데 이제 스텔스 폭격기를 쭉 얘기하시면서 다른 걸 얘기 드릴 건 없고, 근데 이제 상상이라 하더라도 뭔가 기준에서 벗어나는 것들도 있어요.
네, 그렇죠.
지금 그 말은 상상이라고 하더라도 말이 되는 말을 해라.
아니, 그 얘기라기보다는 청취자분들이 헷갈릴 가능성이 좀 있어서
<laughs> 예,
네, 네.
그런데, 스텔스 폭격기라고 해서 어, 스텔스 전략 폭격기를 얘기하는 건가 싶더니
예.
네.
또 일반 스텔스, 그러니까 폭격기로 분류되는 기종에 스텔스 기능을 부여한 걸로까지 확대를
음, 음, 음,
어, 네.
넓히셨는데 또다시 북한을 떨게 만들 수 있다 또 얘기하시면,
네.
음.
그러면 이거는 지금 우리가 보유하고 있는 거죠.
음.
그렇죠.
제로에 수렴하거나 뭐 영 점 영일 퍼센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아예 지금 보유를 하고 있고 운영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그게 바로 에프 삼십오 전폭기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렇지만 이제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건 그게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지.
제가 보기에는.
그, 그게 아닌 완전한 스텔스를 얘기하는 거 아니야.
네,
예, 그래서 이제
예.
맞습니다.
제목을 조금 바꿀게요.
네, 네.
어.
제가 뭐 설명을 왔다 갔다 하셨지만 스텔스 전략 폭격기로 수정해서 지금부터
어, 네, 네.
아.
이야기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주,
스텔스 전략 폭격기에 대해 설명하려면 현존하는 폭격기 중에 우리가 보유할 수 있는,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개발할 수는 없으니까 요거를 좀 설명하고 말씀드릴게요.
현존하는 스텔스 폭격기, 전략 폭격기 중에 공중에서 제대로 떠 있는 건 두 종류가 있죠. 비투 스피릿.
음.
네, 그 다음에 그 후계기라고 할 수 있는 비이십일 레이더 정도가 돼 있고, 폭격기를 보유하고 있는 나라 자체가 많지 않아요.
음.
그리고 미국의 적성국이나 라이벌을 자처한 국가 중에도 가지고 있죠. 중국 같은 경우는 에이치 이십이라고 불리는 전략 폭격기, 이것도 거의 비투나 비이십일 닮은 모형이나 이미지 돌고 있어요.
음.
요것들이 지금 있지만 떠 있다는 거나 아니면 개발이 완료됐다는 얘기는 보이지 않고요. 아마 본 사람은 없고, 뭐 어디 가면 모형 같은 거 나와 있고 자료 찾아보니까 뭐 개발 중이다라고 돼 있지만 뭐 장-, 상당 기간 보이진 않을 것 같고.
본 사람은 없다. 음.
여기서 이제 팩트를 말씀드리면은 떠 있는 걸 본 건 아닌 게 떠 있는 사진도 많아요. 어, 그래서 사실은 윙 이십이라고 그러죠.
음, 네.
에이치 이십 요 스텔스 전략 폭격기는 사실 지금 시험 단계에 와 있고,
음,
약간 저런 거 아니에요? 네스 호수의 네스 같은 거 아닌가?
아, 뭐 그럴 수 있는데, 어, 그런 거죠.
봤다는 사람이 있는데 그걸 뭔가 증명하기는 어려운. 어,
그런 거죠.
네, 네.
어, 어.
그러니까 증명하기 어렵지만은 실제로 사진이 찍혀가지고,
음,
그러니까 어, 봤다는 거 아니야.
어, 있고, 조금 다른 건 진짜 있는 거고, 러시아도 역시 그 스텔스
어.
있죠.
폭격기가 있어요.
네.
그런데 이제 그런 것들은 지금 비 이십일 레이더도 실질적으로는 없다고 봐야 되는 게,
음,
음,
그게 이제 실전 배치도 안 됐을 뿐더러 그렇다는 얘기는 뭐 전략 폭격기 대대도 구성이 안 돼
음, 음.
음.
있어요.
그러네. 예.
그 편제가 안 돼 있기 때문에 결국 지상에서 유일하게 스텔스 전략 폭격기는 스피릿으로 봐야겠죠.
음.
같은 무-, 그 무게의 금보다 더 비싸다는.
그렇지.
네.
<laughs> 그, 그 정, 그 정도 금이면 야, 장난 아니네.
네. 그 지금 얘기하신 이제, 예.
예.
지금 얘기하신 러시아 투폴레프에서 개발 중인 전략 스텔스 폭격기는 피에이케이디에이, 팍다라고 보통 인터넷에 얘기하더라고요.
팍 따?
네.
음.
어.
얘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것도 이미지라든지 아니면 개발에 관련된 얘기들이 돌고 있죠. 어쨌든 중국이나 러시아제 스텔스 전략 폭격기를 우리가 도입할 수는 없으니까 도입하다면 현실적으로 비투나 비이십일 정도를 가지고 오게 되면 어, 얘기했듯이 전략적으로 굉장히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부분들이 생기거든요.
음. 음.
하나는 우리가 비투급 정도 되는 전략 폭격, 스텔스 폭격기를 보유한다면 어, 굉장히 유연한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장점들이 생기거든요.
예.
아까 얘기했듯이 미사일은 쏘고 나면 어떻게 해볼 수가 없잖아요. 뭐 목표물이 이동하거나 아니면 이 목표물이 가짜다, 위장 목표물이다라는 부분들을 알아내도 취소하거나 그럴 수가 없는데, 스텔스 폭격기는 뭐 동해상이나 이게 떠 있다가 목표물이 최종적으로 확인되면은 뭐 진입하거나 뭐 진입하지 않더라도 여기서 미사일 날려서 목표물을 공격할 수 있는 부분들이 생기는 거죠.
예. 자, 스텔스 폭격기가, 그러니까 전략 폭격기라고 말하는 게 맞다.
그렇죠. 근데 이제 여기 말씀하신 거에 좀 팩트를 말씀드리면, 예, 요즘에 미사일, 탄도미사일은 취소가 가능하죠.
그렇죠. 예.
음, 음,
어, 공중 폭발도 할 수 있고, 아예 그, 예,
그치. 아, 그걸 취소라고 말할 수 있구나.
네,
아,
비활성화 시켜가지고 그냥 떨어질 수도 있고,
떠, 떨어지게.
음,
그냥 돌덩어리처럼.
예, 그건 분명 가능합니다.
예.
그리고, 어,
근데 그것도 맞아도 아플 텐데.
아, 물론 <laughs>
<laughs>
직격으로 사람이 맞으면
예.
네.
사망에 이르죠.
네.
그럼요, 그럼요. 어.
그렇지만은 이제 그런 유용함은 물론 있다.
음.
그리고 요즘 와서 스텔스 전략 폭격기의 효용성이 좀 떨어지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음.
예.
음. 그 이유는 뭘까요?
그런 이유는 삼 대 트라이앵글 전략이라고 하죠. 우리가 흔히 핵 트라이앵글 전략이라고 하는데 전략 폭격기하고 그리고 아이씨비엠 같이 대륙간 탄도미사일하고 그리고 해상에서 발사를 하는 에스엘비엠.
예. 예.
음. 이걸로 봤을 때 은밀성에서 최고인 해상형
에스엘비엠.
음.
에스엘비엠을 꼽고 있고요.
예.
그리고 아이씨비엠도 상당 부분 뭐 이동도 가능하고 굉장히 밑에 지하 사일로에서 발사를 해서
그렇죠, 이제는. 예.
음.
공격을 할 수 있는 그런 유용성이 있는데 그거에 반해서 전략 폭격기는 그것이 스텔스가 아까 얘기했던 유일하게 스피릿밖에 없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은밀성에서 좀 전체적으로 봤을 때 떨어지는 뿐더러 한참 걸려요. 사실은.
아, 그러네.
어, 어.
시간상. 아.
아이씨비엠보다도 훨씬 느려요.
음.
느리고, 그리고 뭔가 내가 타격을 한, 그러니까 이렇게 효용성을 따져보자면
네.
그렇죠.
효율성이 떨어진다.
네.
어. 이건,
아, 근데 이제 이게 그건 미국의 사정이고, 만약에 우리가 우리 영토 안에 스텔스 폭격기를 가지고 있다면 뭐 북한에 대해서 여러 가지, 북한이 지금 우리한테 뭐 뻑한 미사일 쏜다 이러지만 우리도 그럴 때 되면 스텔스 폭격기를 북한 영공 근처에서 한 바퀴 돌게 해서 떨게 만들 수 있죠.
어.
우리가 전쟁 나면 우리는 딱 하나만 제거하면 돼요. 북한은 우리를 공격하고 제압하기 위해서 여러 목표물들 동시에 공격하고 제압해야 되거든요.
음.
하지만 우리는 딱 하나 목표물만 제거하면 되는데 가장 유용한 무기로 저는 스텔스 폭격기를 꼽고 있죠.
그 대량 응징 보복 차원에서 여러 뭐랄까 지휘관들 또는 전략가들이 회의를 하는데 공군 쪽에서도 자기 주장을 필 거 아니에요?
어허. 어. 예.
육군 쪽에서도 자기 주장을 피고 해군 쪽에서도 물론 자기 주장을 피는데 가장 말빨이 적게 맥히는 게 어디냐?
어.
공군이에요.
공군.
어.
어, 아까 말씀하신 그런 부분의 효용성이 실질적으로는 없어요. 가장 느리고 그리고 격추될 확률도 가장 많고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공군은 어찌됐든 순항미사일 중에서도 전략적으로 중심 타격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후순위가 될 수밖에 없어요.
음.
지금
상대적으로.
네.
예, 예, 한반도의 대한민국 상황에서.
예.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아까 잠깐 말씀 주셨던 거에 대한 저의 개인 답은 우리가 굳이 효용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음.
이렇게 굳이 애쓸 필요 없다.
음.
네네.
아, 라는 것이고, 지금 말씀하신 우리 정명섭 작가는 북한 한 곳을 타격하면 되기 때문에 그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자원이 될 수 있다.
네. 그럼요.
아.
그리고 이제 조금 더 나가자면 핵이라는 무기에 대해서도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예.
그 뭐 가장 유력한 게 핵 잠수함에 들어간 핵미사일이 되겠지만 뭐 스텔스 폭격기에서도 사실 핵무기를 탑재하고 이제 우리가 그 자체를 가지고 있다면 사실 그 자체만으로 정말로 주변국을 좀 떨게 만들 수 있는 효과를 가질 수 있죠.
음. 그러니까 보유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상징성 같은 거.
네, 네. 그러니까 어떤 무기, 무기 자체가 사용되면 저는 그게 실패했다고 보거든요.
상대방이 이길 수 있으니까 전쟁을 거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여러 가지 무기들 적어도 싸우면 아, 우리가 쟤들 이길 수 있지만 그럼 우리 다리도 부러지겠네? 우리 머리가 터질 수 있어. 라는 공포감을 안겨줘야만 이게 진정한 전쟁 억지력이 될 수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억지력 차원에서 어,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육해공 좋은 무기들 뭐 세상에 얼마나 많습니까?
네, 네. 억지력
어, 그런 것들 중에 효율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갖추고 있을 때, 그러니까 스텔스 전략 폭격기도 있으면 좋겠다.
비싸고, 네. 있으면 그런 용도를 이제 보유할 수 있고 전쟁 억지력이란 측면에서 네.
아, 요걸 약간 싸움을 붙여보면 만 개 필요 없다.
음, <laughs> 싸움 차원이 아니고 이제
아니 둘이 싸움 붙이려는 거야.
아,
관점 차인 거죠.
예.
그럼요. 네.
그런데 이제 아까 말씀하신 거에 대한 뭐 저의 견해를 얘기한다면 차라리 그럴 바에는 요즘 와서는 플랫폼의 개념보다는 플랫폼 전략 폭격기의 또 하나의 유용성이라면은 상당히 항속거리가 길다.
음.
네.
먼 거리를 비행할 수 있다 그러는데 그런 의미가 퇴색되는 게 우리가 적성 국가가 그렇게
많지 않고 멀지 않으니.
멀지가 않잖아요.
예.
그러니까는 많은 국가가 전략 폭격기를 운영하는 이유도 될 수 있고요.
음.
그리고 하나의 플랫폼에서 만약에 굉장히 뭐 몇천 킬로 떨어진 데를 공격한다 그러면 그것이 공중에서 또 공군이 공격한다 그러면은 에프 십오 케이에다가 스텔스 성능이 있는 순항미사일에 핵탄두를
예.
음.
탑재해서 그것을 초음속으로 발사하면 게임 끝나는 거죠.
음. 그래요.
극초음속이면 더더구나 좋고.
음.
그래서 저는 이 만약에 시간을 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다음 만약엔 제가 좀 제안해봐도 되겠습니까?
네. 어, 네, 좋습니다.
아.
네.
외계인이 침공한다면.
어, 좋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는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걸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 그죠? 외계인이 침공한다면 예를 들어서 외계인이 서울에 침공했다.
네.
아니면 뭐 뉴욕에 침공했다. 그러면 각 나라의 그 군대들이 활동을 할 거 아니야.
음.
근데
아, 그런 거.
어.
음.
그럴 때는 주로 미국에 떨어지더라고요.
아 이게 그건 저 영화를 거기서 만드니까 그런 거고.
네. 네, 그러니까 네, 네.
서울에 올 수도 있잖아요.
우리도 하나 만들었어. 그 영화 제목이 기억 안 나네. 그 일 부, 이 부로 나눠서 한 거 뭐지?
외계인.
외계인?
어, 외계인. 어, 그거 보니까 진짜 <laughs> 그렇, 죄송합니다.
어.
죄송했어요.
네.
예.
예.
자, 그거 준비해 주실 수 있습니까?
아, 그럼요. 네, 제 그 황당무계한 얘기는 제가 전공이니까.
어, 서울에 서울에 외계인이 침공했다.
근데 외계인도 이 기술적인 종류가 있는 게 월드 워 그 예전에 영국 작가들이 만들었던 것처럼 그런 레이저 무기 쏘는 그런 애들도 있고 그다음 World Invasion이 나왔던 정도.
음.
거기는 그 보병들은 비슷하더라고요, 수준이. 예.
아, 그러니까 그렇게 가면 재미없잖아.
네.
어느 정도로 하지? 저
그거는 한번 제가 단톡방에 그 외계인 규모를 한번 상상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벤져스에 나온 정도. <laughs>
그 군대로 해결이 안 되고요.
뭐 어떻게 막어?
네.
그거는 좀 너무 너무
뭐 마법사 부르고 해야지 어떻게.
네.
어이씨.
<laughs>
그 정도는 네, 마법사로
아, 그러면 안,
그러면
무
현대차에서 수소차 나오고 두산 에너빌리티에서 핵 나오고 이러면 안 되나?
그러면 산신령님 나와야 되고 우리나라는 좀 여러 가지가 나와야 돼.
금도 금도끼 은도끼 던져야 돼요.
어.
네.
아, 미안합니다.
아닙니다.
아,
네.
<laughs>
만약에 내가 이래서 못하는 거야.
음.
네. 자, 오늘 만약에는 아, 이렇게 마무리를 할 텐데 만약에의 주요 소재로 이런 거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시면 댓글로 좀 제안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예, 뭐 별의별 상상이 다 가능하지 않겠어요?
그렇죠. 네.
예.
자, 오늘 만약에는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저희 밀떡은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에피소드로 찾아뵙겠습니다. 여기서 인사드리죠. 고맙습니다.
안녕히
안녕.
안녕히 계세요.
계세요.